포르투갈의 리스본 국제공항과 연결된 공항철도. 수십 명의 관광객들이 포르투갈의 각 도시로 이동하기 위해 공항철도에 올라타고 있습니다. 공항철도 직원은 일일이 객실을 이동하며 관광객들의 공항철도 티켓과 신분증을 확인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 특실로 지정된 객실에서 한 동양인이 난동을 부리기 시작합니다. 동양인은 공항철도 승무원 외국인에게 삿대질을 하며 심지어는 직원의 얼굴에 쥐고 있던 종이까지 던져버리고는 분노를 삭히지 못하는데요. 과연 포르투갈의 공항철도 특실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포르투갈의 리스본 국제공항과 연결된 공항철도에서 철도 승무원으로 일을 하고 있는 다니엘라라고 합니다. 지금은 일 급 승무원으로 철도의 전반적인 업무를 도맡아 하고 있지만 약 삼 개월 전만 하더라도 저는 극심한 공황장애로 휴직을 하고 있던 상태였는데요. 공항과 직접 연결되어 있는 리스본 공항철도는 포르투갈 철도 승무원들 사이에서 일의 스트레스와 강도가 높은 것으로 엄청난 악평이 퍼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악평의 중요 원인에는 바로 한국인 관광객분들이 있는데요. 다양한 관광지들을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포르투갈은 여름여행 시즌이 되면 전 세계의 나라들에서 수많은 관광객들이 몰려드는데요. 바쁜 시즌이니만큼 이때는 저와 같은 철도 승무원들이 스물네 시간 로테이션 근무로 강도 높은 일을 하는 것은 물론 이에 더해 제일 중요한 작업은 바로 무임승차 승객들을 관리하는 일입니다. 아직 디지털 시스템이 도입되지 않은 포르투갈의 공항철도는 수많은 관광객들이 비행기에서 내려 한 번에 몰려들면 무임승차 승객들을 잡아내는 것에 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를 이용한 대부분의 무임승차 승객들은 바로 동양인 승객분들인데요. 그런데 매우 황당한 사실은 바로 대부분의 무임승차 동양인 승객들이 자신이 한국에서 태어난 한국인이라고 주장한다는 사실입니다. 저희 리스본 공항철도는 한국인 관광객분들은 특실을 이용할 수 있는 우선순위 배정과 함께 철도 기내식을 제공하는 서비스를 실행하고 있는데요. 왜 한국인 관광객만 이런 특혜를 받냐고 생각하실 수 있으나 맨 처음 저희 공항철도 본사에서는 모든 동양인과 서양인분들에게 똑같은 서비스를 제공했었습니다. 하지만 오직 한국인 관광객분들만 기내식을 깨끗하게 먹고 치우는 깔끔한 뒤처리와 함께 특실에서도 다른 승객분들과 소란을 일으키지 않는 선진국 시민의식의 태도를 보였고 저희 공항철도 본사에서도 신분증 검사를 통해 한국인 관광객분들을 무조건 우선 특실로 배정하라는 지침을 내리셨는데요. 충격적이게도 한국인을 제외한 중국인과 일본인 관광객분들은 저희가 특실을 우선순위로 배정해드렸으나 특실 기차 복도를 화장실처럼 이용하거나 제공한 열차 기내식의 껍데기를 아무런 거리낌 없이 객실 내부에 버리셔서 굉장히 당황스러웠습니다. 특히나 기차 복도를 화장실처럼 이용하는 중국인분들은 제가 몇 번이나 이러지 말라고 설명을 해드려도 알 수 없는 중국말만 하시면서 저의 옷을 붙잡고는 밀치기까지 했는데요. 도대체 왜 많은 사람들이 같이 이용하는 기차 복도를 화장실처럼 이용하는지 중국인 관광객분들의 이유를 알 수 없었던 저는 매번 대걸레를 들고 와서 복도를 닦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철도 승무원 선배들은 이러한 이유를 아는지 어느 순간부터 오히려 특실 관리를 피하는 이상한 현상마저 생기기 시작했고, 심지어 중국에서 비행기가 들어오는 날이면 대부분 일의 경력이 낮은 저와 같은 막내들만 특실 관리에 투입되어서 날마다 스트레스의 연속이었죠. 중국인 관광객분들은 도대체 어떠한 삶을 사는지 특실 기내식을 먹은 후 정말 아무런 양심의 가책 없이 쓰레기를 복도 중앙에 버리기까지 했는데, 매우 놀라운 것은 같은 중국인 관광객분들이 일제히 복도 중앙에 똑같이 열차 기내식 쓰레기를 버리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저는 이러한 행동들이 중국인들이 살아온 잘못된 삶의 방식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죠. 이러한 중국인들의 특성을 알게 된 저는 특실에서 근무를 해야 되는 날이면 더 성격이 강해 보이기 위해 화장을 진하게 하고 키를 높이는 구두까지 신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중국인 관광객분들은 아무리 친절한 설명을 해드려도 제가 보는 앞에서 쓰레기를 저희 얼굴에 던지시며 알 수 없는 중국말만 반복하셨고, 나중에는 어떻게 소문이 났는지 아무런 열차 탑승 티켓 없이 중국인 관광객분들이 공항에서 무리를 지어 몰려와 단체로 열차 무임승차를 하는 상황에까지 이르렀죠. 그런데 매우 신기하게도 같은 동양인인 한국인 관광객분들만은 전혀 달랐는데요. 한국인 관광객분들은 저와 같은 열차 승무원들이 비행기에서 바로 탑승하신 분들은 여행의 피로를 위해 곧바로 특실을 제공해드린다는 서비스 설명을 할 때마다 환한 미소를 보이시면서 허리까지 숙여 저에게 감사하다는 인사를 건네셨습니다. 매우 신기하게도 각각 다른 날에 방문한 한국인 관광객분들이었지만 저에게 감사를 표하는 말과 함께 직접 고개를 숙여 인사를 하는 것은 대부분의 한국인분들이 동일하셨는데요. 하지만 제가 더욱 놀란 것은 바로 한국인분들의 똑똑함과 시민의식 그리고 매너였습니다. 아직 한국인분들에 대해 잘 알지 못할 때 저는 여느 때와 다름없이 특실 기내식을 한국인 관광객분들에게 제공해드렸고, 약 한 시간 뒤 기내식 쓰레기를 치우기 위해 열차 쓰레기통과 걸레를 들고 특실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객실 내부에서는 그 어떠한 기내식 쓰레기도 발견할 수 없었는데요. 그날은 한국에서 단체로 포르투갈 여행을 오신 관광객분들이 많아 특실에는 대부분 한국분들이셨는데 이상하게도 한국인분들의 열차 테이블 위에는 전혀 쓰레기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저는 너무 놀란 마음에 조용히 책을 읽고 있던 한 한국인분에게 어색한 한국어로 혹시 열차 기내식의 쓰레기를 어떻게 하셨는지 질문을 했고, 그 뒤 돌아온 한국인 관광객분의 대답은 충격적이었는데요. 한국인 관광객분은 따뜻한 미소를 지으시더니 특실의 대부분 같은 한국인분들밖에 없으셔서 다 같이 열차 기내식을 잔반 없이 먹고 남은 쓰레기는 여행용 봉투에 담아 정리한 뒤 화장실 쓰레기통에 넣어놨다는 믿을 수 없는 말을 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쓰레기를 직접 치운 관광객분들을 마주할 수 없었던 저는 놀란 가슴을 부여잡고 화장실 쓰레기통을 열어보았고 그곳에는 투명한 봉지에 차곡차곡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는 열차 기내식 쓰레기들이 담겨 있었죠. 얼마나 깨끗하게 접어서 정리했는지 그냥 봉투만 바로 버리면 되는 수준이었고 저는 너무나 고마운 마음에 브이아이피 고객분들에게만 드리는 드립 커피를 타서 특실에 있는 한국인 관광객분들에게 전원 제공해드렸습니다. 하지만 더욱 놀라운 것은 한국인분들의 태도였는데요. 드립 커피를 받은 한국인 관광객분들은 오랜 시간 서 있으면 다리가 아프겠다면서 자신들이 여행을 위해 가지고 온 발바닥 찜질팩과 손수건을 저에게 건네주셨고 심지어 몇몇 중년의 한국인분들은 열차 기내식이 아주 맛있었다면서 여행용 가방에서 한국 라면을 꺼낸 뒤 맛있으니 한번 맛을 보라며 건네주기까지 하셨습니다. 열차 승무원으로 근무를 하면서 매일매일 스트레스를 받는 날의 연속이었지만 한국에서 비행기가 들어오는 날에는 천국과 다름없을 정도로 한국인 관광객분들은 너무나 친절하고 시민의식이 좋으셨어요. 처음에는 저만 알고 있던 한국인분들의 특성이었지만 이러한 한국인분들의 선진국 시민의식은 저희 열차 승무원들 사이에서도 소문이 나게 되었고 결국 한국에서 비행기가 들어오는 날이면 모두가 특실에서 근무를 하겠다면서 투표까지 하는 현상마저 벌어졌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이러한 소문이 관광객들 사이로 암암리에 퍼져나가자 어느 날부터 몇몇 동양인 승객분들은 자신이 한국인이라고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강한 민원을 제기하고 난동을 부린 사람들은 바로 중국에서 오신 중국인 관광객분들이셨는데요. 저는 바쁜 시즌 여느 때와 다름없이 밥도 먹지 않은 채 공항에서 곧바로 철도로 갈아탄 승객분들의 열차 티켓과 신분증을 검사하고 있었고 그중 몇몇 한국인 관광객분들은 곧바로 특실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눈에 봐도 씻지 않은 듯한 한 동양인 관광객분은 자신이 한국인이라며 특실로 보내달라고 했고 신분증을 내미셨는데요. 하지만 수많은 한국인 관광객분들을 대하며 신분증을 검사해왔던 저는 그 동양인이 내민 한국인 신분증이 뭔가 이상하다는 것을 바로 알아차릴 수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그 신분증은 한국인 신분증을 교묘히 카피한 가짜 신분증이었고 충격적이게도 그 동양인분은 중국인이셨는데요. 하지만 자신이 한국인이라고 주장하던 중국인분은 모든 나라의 사람들이 중국에서 태어났는데 당연히 자신도 그럼 한국인의 신분증을 사용할 수 있는 것 아니냐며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하셨고 나중에는 아예 열차 바닥에 드러누우시고는 특실로 보내주지 않으면 절대 일어나지 않겠다며 소란까지 피우셨습니다. 결국 남자 승무원분들의 도움으로 중국인 관광객분은 일반 객실로 보낼 수 있었지만 이상하게도 그러한 광경을 지켜보던 중국인분들은 저의 뒤통수에 중국말로 욕을 하는 듯한 시선이 느껴졌고 저는 결국 이때의 스트레스로 공황장애까지 얻고 말았죠. 약 삼 개월 동안 병원 치료를 진행하던 저는 여행이라도 가서 새로운 자극을 받아보라는 의사 선생님의 말에 고민이 되었습니다. 단 한 번도 해외여행을 나가본 적이 없었던 저는 일주일 동안 고민을 하다 결국 한국행 비행기 표를 끊게 되었는데요. 철도 승무원으로 일을 하던 중 제일 행복했던 때를 떠올려 보니 바로 한국인 관광객분들과 함께하던 순간이라는 것을 알게 된 저는 문득 한국이라는 나라는 어떨까라는 궁금증에 즉흥적으로 내린 선택이었죠. 그런데 아무런 기대 없이 도착한 한국은 제 생각과는 많이 다른 나라였습니다. 저는 단순히 한국인분들이 착하고 매너가 좋다는 이유로 선택한 한국이었지만 한국의 공항은 제가 포르투갈에서 겪어오던 공항과는 차원이 달랐는데요. 포르투갈과 달리 한국의 공항은 대부분이 디지털 시스템으로 입국 검사를 진행하고 있었고 정말 십 분도 되지 않는 짧은 시간 만에 저는 모든 입국 검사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특히나 더욱 신기했던 것은 공항의 화장실이었죠. 사실 믿기 어렵겠지만 포르투갈에서는 공항 화장실을 이용하려면 돈을 내고 사용해야 되는 불편함을 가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한국의 공항은 포르투갈의 공항보다 더욱 시설은 좋으면서도 그 누구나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개방된 화장실이었습니다. 충격적이게도 화장실 내부는 제가 겪어오던 포르투갈의 오 성급 화장실보다 더 좋은 상태를 보이고 있었고 저는 바로 그 순간 한국인들이 괜히 깨끗한 사람들이 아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아무런 여행 계획을 세우지 않았던 저는 곧바로 공항을 빠져나와 인생에서 처음 한국의 지하철을 타보기로 했습니다. 포르투갈에서는 지하철을 타려면 티켓 발권부터 신분증 검사, 심지어는 지하철이 언제 올지 시간조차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기다림과 불편함의 연속이었는데 한국은 전혀 반대되는 상황이더군요. 지하철 내부 플랫폼에는 제일 가까운 지하철이 몇 분 정도의 거리에 있는지 디지털 전광판으로 안내를 해주고 있었고 심지어 지하철 선로에는 사람이 들어갈 수 없게 스크린 도어까지 설치되어 있었죠. 포르투갈에서는 전혀 보지 못한 놀라운 선진국 지하철 시스템에 저는 한국인들의 시민의식이 선진국인 것과 더불어 말 그대로 선진국의 시스템을 가진 나라에 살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는 돈이 넘쳐나는지 저희 포르투갈 철도에서도 쉽게 틀지 못했던 에어컨과 공기청정기를 지하철 내부에서 계속 가동하고 있었고 한국인들은 이러한 쾌적한 환경이 너무나 익숙한 듯 매너 있고 조용한 태도로 지하철을 이용하고 있었죠. 이후에도 지하철을 타고 거리로 나온 저는 한국의 도시 인프라에 꽤나 기겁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서울에 어디를 가나 버스와 지하철로 도달하지 않는 곳은 없었고 그것마저도 휴대폰 하나로 전부 확인을 할 수 있어서 저와 같은 타국의 여행객들에게는 한국이 너무나 여행하기 편한 신세계의 나라 그 자체였습니다. 내친 김에 저는 포르투갈의 공항철도와 비교도 할 겸 도시를 조금 구경한 뒤 서울역으로 기차도 타러 갔었는데 서울역에 도착한 순간 저는 그 엄청난 규모에 그만 압도되고 말았죠. 정말 기차와 매표소만 있는 포르투갈의 기차역과 달리 한국의 기차역은 카페와 음식점, 심지어는 휴대폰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공공 인프라 시스템까지 있어서 여기서 하루 종일 살 수 있을 것만 같았습니다. 기차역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멀티플렉스 시설이었고 즐길 것이 많아 보였죠. 한국의 놀라운 선진국 인프라에 계속 감탄을 하던 저는 문득 한국의 기차 특실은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내친 김에 큰 돈을 들여 특실 티켓까지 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을 열고 특실로 들어가려던 저는 특실 입구에 놓여있던 특실용 과자와 물에 엄청난 충격을 받고 말았는데요. 놀랍게도 누구나 들고 갈 수 있게 그저 선반 위에 놓여있던 특실 물품은 역시나 한국인들의 선진국 시민의식인지 일반 객실에 있는 한국인분들 그 누구도 함부로 특실용 물품을 들고 가지 않았습니다. 특실 내부는 포르투갈과 비교도 되지 않는 쾌적함, 심지어는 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콘센트까지 설치되어 있었고 좌석이 너무 편해서 몇 시간이고 잠을 잘 수 있을 정도였죠. 더욱 놀라웠던 사실은 포르투갈의 티켓 검사와 다르게 한국의 열차 승무원분들은 단 한 번도 티켓 검사를 하지 않으셨다는 사실인데요. 처음에는 왜 티켓 검사를 하지 않는 거지라고 생각했던 저는 바로 그 순간 손에 디지털 피디에이를 들고 다니시는 한국인 열차 승무원분을 볼 수 있었고 굳이 한 명씩 검사를 하지 않아도 디지털 시스템으로 자동 티켓 검사를 하고 있는 승무원분의 모습에 포르투갈과 한국의 기술력 차이를 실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한국의 기차에서는 그 누구도 무임승차를 시도하지 않았고 전혀 난동을 부리는 사람조차 볼 수 없었는데요. 오히려 기차 내부가 너무나 조용해서 저의 코골이가 들리지는 않을까 걱정이 될 정도로 한국의 기차 내부는 도서관과 다름이 없을 정도로 조용했습니다. 기차가 원래 이렇게 조용한 곳이었구나라는 생각이 들 때쯤 화장실이 급해 기차의 화장실에 들어가게 된 저는 그곳에서도 당황하게 되었는데요. 사실 포르투갈의 기차 화장실은 청소를 한다고는 하지만 애초부터 너무 낡은 시설과 좁은 환경에 관리하는 것이 상당히 힘든데 한국의 기차 내부 화장실은 마치 호텔 화장실처럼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누구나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화장지까지 제공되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한국인들의 선진 시민의식이 있기에 가능한 공용물품 시스템 같아 보였죠. 아마 포르투갈의 공항철도에서 이러한 화장지 무료 제공 서비스를 실행했다면 제어되지 않는 중국인 관광객분들에게 전부 뺏겼을 거라는 생각을 하니 저는 한국이 너무나 살기 좋은 진짜 선진국의 나라처럼 느껴졌습니다. 그 후 약 일주일 동안 한국을 여행하던 저는 길거리에서 느낀 한국인들의 배려와 따뜻함에 그만 한국이라는 나라에 푹 빠지고 말았습니다. 한국에서의 여행 경험 덕분인지 공황장애를 이겨낼 수 있었던 저는 지금은 다시 포르투갈로 돌아와 열차를 이용해주시는 한국인 관광객분들에게 온 힘을 다해 친절히 봉사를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포르투갈 공항철도를 이용해주시는 한국인분들에게 더욱 맛있는 특실 기내식과 친절함을 전해드리는 것이 제가 한국인들에게 받은 은혜를 갚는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